자, 녹화가 잘 되고 있나요? 뭐지 이거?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야? 야! 뭐지? 응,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힐렉스 점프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잘 되고 있죠? Helix jump 맞나 이거? 오! 자, 이, 이거를 먹으면 완전 와, 아, 오, 오, 아, 저 위에 하나 있었는데. 버렸죠? 위에 하나 있는데. 네, 일 탄 가볍게 깨버렸습니다. 오늘은 십 탄까지 하려고요. 어, 뭐지? 왜 대놓고 뚫려있는 거지? 뭐지? 대놓고 뚫려있는데요? 대, 대, 대놓고. 원래 이런 건가 봐요? 어? 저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 상자도 생겼네요? 아! 아! 여러분, 오늘 십 탄까지만 할 거예요. 잘 들리나요, 이거? 아, 잘 들리겠죠? 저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 주변에 조용한 이유는 저 차 안에 있어요. 아! 이거 중지 어떻게 하지? 이거 잘라버리고 싶은데. 다 깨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어? 찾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벌써 반이나 다 봤었죠? 오케이. 나가고 나가고 나가고! 자, 깼습니다. 되게 어렵네요. 뭐야, 광고. 자기네 개인 광고하고 있네. 보셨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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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대놓고 깨라고 해주는 게임이 맞네. 깨라고 해주는 게 맞네요. 오 탄입니다. 아, 천점 갈 수 있었는데 아쉽죠. 아, 이게 이 점수 올라가는 단위가 뭔지 알겠어요. 그 스테이지가 오 스테이지잖아요. 그래서 한 번 떨어지면은 오 점씩 올라가는 거예요. 보시죠. 오십. 녹화 중지 기능이 없나 이거 진짜로?
음, 네, 결국 중지하는 기능은 없고요. 아, 진짜. 편집판을 자르면 되겠죠. 아, 광고 자르고 네, 잘랐고요. 호야따! 보셨죠? 저의 기술. 어. 호야! 보셨죠? 저의 기술. 저의 기술! 저의 기술! 원래 이럽니다, 저. No! 어렵다. 오 탄이어서 그런지 참 어렵네요. 제 실력이 안 좋은 거죠? 제 실력이 안 좋은 걸로 알겠습니다. 아, 저기 하나 있었는데, 아. 이건 왜 다? 아, 솔직히 이건 안 닿은 거 아니에요? 이건 안 닿은 거지. 아, 깼습니다. 와, Helix jump 이거 업데이트 많이 됐네. 힐렉스가 맞아, 이게?